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GTA 산 안드레스 그 세이브 파일 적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산안드레스 들어가서 tutorial 다 하고 저장을 해주세요. 그리고 네이버에 들어가 주세요. 일단 산안드레스 세이브 파일, 완벽주의자 세이브 파일이 들어가 있네. 일단 완벽주의자는 다 필요 없어요. 아스트로만 있으면 돼요. 맨 밑으로 갑니다. 이거 다운 해주고요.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에 들어갑니다. 저는 이미 해놨기 때문에 어디 다운로드 모르겠어. 이거구나. 그래서 6이라서 GTA 4 SF6B를 복사해주세요. 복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꾹 눌러가지고 복사 이걸 누르면 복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를 눌러주고 데이터를 눌러주세요. 플러스 데이터 아니에요. 이 락스타 게임즈 보여요? 이거를 눌러주고 Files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붙이기 하면 여기 들어와요. 그리고 산안드레스 실행해주세요. 하고 잠깐만요. 내가 나가드릴게요. 다시 들어가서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이죠. 오프라인 이 오른쪽 걸 눌러주시고 그 다음 오른쪽 거 BMX 눌러주면 됩니다. 세이브 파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먹고 일단 모두 만들어서 하세요. 저는 이거 뭐야 꼈으나? 저는 이기 때문에 치트 무기를 쓰겠어요. 치트 무기 쓸게요. 저는 나가서 놓으시면 됩니다.
Table. Slowly he walked outside. He was thinking of his wife and little children.
Get out the way, little bitch.
경찰 죽였어요. 두 개.
I'm going hunting alone. Gotcha. You know you can't get away from me. I got this one. This one's a personal. Oh, yeah, there he is. You're not getting away, buddy.
그러면 이만.